예수의 이름으로 오늘도 축복합니다.
아멘.
올라가. 요 빵하고
아이고 뭐 저렇게 마시노.
요 입을 옷 좀 사왔어. 입을 옷. 옷을 좀 바꿔 입어야 될 것 같아서.
이 바지랑 저기 니트, 이건 목도리.
응. 이쁘게 입고 다니셔.
아이고. 그냥 일할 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아이고 감사합니다. 청소하는데 뭘 뭐. 청소하는데 입으시라고 그냥. 예.
아니야 바지가 고무줄이 다 늘어난 것 같아. 1초만 내가 해줄게. 오케이 됐어. 네 됐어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빼줄게요.
네 수고하세요. 기운이 없어서 지금 앉아 있는 거야? 어? 당 때문에? 저 저기 내가 소개한 병원 가봤어? 응. 안 가? 그럼 기도해야지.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축복합니다. 치료하여 주시옵소서. 회복시켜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고맙습니다.
받으셔.
안녕하세요. 아니요. 목사님 뭐또 챙겨주시냐고. 아니 이게 언제부턴가 목사님이 언젠가는 지나간다고 가방에다 꽉 넣고 다녀라.
어.
더 예뻐지시라고.
작은 오빠가 최고지?
최고 최고 최고.
잘 다녀오세요, 집사님.
언젠간 만난대.
이거 내가 다섯 번째 만든 책이야.
좋은 하루.
또 파이팅. 다섯 번째 책 나왔어.
아, 축복합니다. 안녕하세요.
예.
안녕하세요.
이거
안녕하세요.
할렐루야.
그저께 나온 책이야.
파이팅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예, 들어가세요. 안녕하십니까.
우리 여보 쓴 내용인데 읽으시면 여기 적었거든요.
파이팅. 이거 그저께 제가 만든 책이야. 예, 한번 읽어보세요. 간단하니까. 사거리에서 제가 만든 책자예요. 사거리에서 만든 간증 책자야.
꼭 읽어보세요.
사거리에서 만든 책이야. 짧아가지고 금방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다섯 번째 쓴, 쓴 책이야. 읽기 간단해. 심심할 때 읽어. 이거 첫 번째 어젯밤에 도착한 책이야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예, 들어가세요. 이거 누가 만들었겠어? 내가 만든 책이야. 선물이야. 이 사거리에서 다섯 번째 나온 책이야. 그저께 나왔어.
아, 잘 보겠습니다.
예. 다섯 번째 책 나왔어.
아, 축복합니다.
아우 기다렸어. 어제 밤에 오빠 책 나왔어.
아이고, 그러시구나.
여기 25페이지 보면 네 얼굴 나온다.
네. 25, 25, 25.
봐봐 25페이지 봐봐 이쁘게 나왔어.
25, 25 있다고.
내가 설마 찍게. 25, 25살.
너무 줄인 거 아니야?
어?
아니야, 예쁘게 나왔어. 뭘 또 민망해, 여보. 이 미인은 누구고 이 미인을 찾아라.
안녕하세요. 어, 언니.
안녕하세요.
어, 반갑습니다.
화이팅.
오늘도 신바람 나게 사시오.